안녕하세요. 매일 10분만 주식 매매하는 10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제가 좀 실수를 했는데 장 시작 전에 녹화 버튼을 누르는 걸 깜빡해가지고 매매하는 영상을 제가 못 찍었어요. 그래서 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저는 오늘 솔트룩스 시가베팅 진입을 해가지고 조금 짧게 먹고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고, 솔트룩스 진입 근거는 어제 시간의 종가가 제가 관심 종목에서 하단선 잡았던 게 48,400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가격대가 되는데 48,400원 정도 가격대였는데 장 시작 전에 조금 쭉 빠지는 흐름이 조금 있었어요. 근데 빠지기 전에는 괜찮은 구간에서 유지를 하고 있다가 장 시작 전에 조금 빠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봤는데 장전 매수 물량은 조금 약했어요. 제가 보기에 조금 약한 부분이 있었긴 했는데 호가창에 호가 받쳐주는 느낌은 괜찮아가지고 제가 기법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그 낮은 관점에서 시가 베팅하는 요 짧은 구간 먹을 수 있다는 관점으로 진입을 해서 다행히 상승이 좀 잘 나와줘서 매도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조금 길게 잘 끌고 갔으면 요게 한 3% 이상 나온 봉이었는데 제가 지금 연패 중이어서 일단 빠르게 수익을 챙기고 수익 확정을 짓고 싶은 마음에 분할로 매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매매를 끝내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길 바라고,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 제가 매매 끝나고 나서 기준봉 매매도 할만하다고 보고 재진입을 할까 하다가 혹시나 이제 수익 까먹는 것보다 지키는 게 나을 것 같다는 판단으로 들어가진 않았는데 두 번째 봉에서 상당히 무섭게 밀어버리네요. 이게 참 좋지 않은 기준봉 매매하기에는 좋지 않은 종목의 특성을 좀 보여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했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여행 일정이 잡혀가지고 오늘 관심 종목 영상까지는 올려드리고 갈 것 같은데 내일하고 모레 목금 이렇게 이틀 동안 매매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노트북을 들고 가서 매매를 하려고 할 생각이긴 한데 환경에 따라서 이게 될지 안 될지 확답을 못 드리겠고 혹시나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제가 최대한 관심 종목 제가 매매를 못 하더라도 관심 종목은 뽑아서 어떻게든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